안녕하세요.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PharmaMediJob입니다. 오늘은 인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세계 최초의 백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백신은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방어 수단이죠. 그런데 이 백신이 어떻게 세상에 처음 등장하게 되었을까요? 때는 18세기 영국 시골 마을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. 당시 유럽에는 천연두라는 무서운 질병이 유행했습니다. 천연두는 치명적인 질병으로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죠. 그러던 중 에드워드 제너라는 의사가 천연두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우두라는 질병에 주목했습니다. 우두에 걸린 사람은 천연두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죠. 제너는 이 사실을 바탕으로 우두에 걸린 사람의 고름을 건강한 사람에게 주입하는 실험을 했습니다. 놀랍게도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은 천연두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이것이 바로 백신의 시작입니다. 제너는 이 혁신적인 방법을 백신이라고 불렀습니다. 백신은 라틴어 vacca에서 유래되었는데 vacca는 소를 뜻합니다. 우두가 소에서 유래되었기 때문이죠. 제너의 백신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천연두는 결국 지구상에서 완전히 퇴치되었습니다. 세계 최초의 백신 개발은 질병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하는 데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까지도 백신은 수많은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백신의 역사는 인류가 질병과 맞서 싸워온 숭고한 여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. 오늘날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제너와 같은 선구자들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